안녕하세요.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온 지 이제 막 한 달이 된 Jinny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선택했던 유학원과 어학원에 대해서 짧고 굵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저는 구십구 년생 스물다섯 살이고요. 어, 한국에서 직장 다니면서 일 년 정도 예산을 모으고 대학 졸업도 마친 후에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졸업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에 캐나다로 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현재 육 개월 관광비자로 왔고요. 어, 지금은 홈스테이에서 살고 있어요. 음, 제가 스무 살 대학생 때부터 부모님이 어학연수를 추천해 주셨는데, 그때는 대학생활 사 년도 좀 벅차게 느껴졌었고, 또 졸업을 하면 바로 취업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외국에서 공부한다는 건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. 근데 또 졸업할 때쯤 되니까 지금 아니면 갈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일 년 정도 계획하고 직장 다니면서 돈을 모은 다음에 네, 여기 밴쿠버로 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edm 유학원을 통해서 어학연수를 왔습니다. 어, 사실 이 유학원을 결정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. 왜냐하면 제가 하나라도 부족하면 선택을 안 하거나 도전을 못하는 성격인데, 그래서 중간에 유학원 결정하는 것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내가 출발을 할 수 있을까? 하는 그런 걱정 때문에 사실 여러 번 엎어졌었습니다. 그러다가 마지막에, 어, 대구 동성로에 있는 edm 유학원을 상담 예약해서 갔는데 진짜 깔끔한 거예요. 딱 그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말씀해 주시고 그 깔끔함이 느껴져서 저는 그게 좋았습니다. 같은 나라의 어학연수를 가도 학생마다 원하는 학원이나 또 영어 실력 목표, 홈스테이에 살고 싶은지 룸렌트에 살고 싶은지 그런 게 다 다른데, 여기는 저한테 맞는 맞춤값을 내려주는 깔끔한 그게 좋았습니다. 어학연수라는 게 사실 한두 푼 드는 게 아닌데 저는 꼼꼼하게 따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edm 유학원을 선택해서 캐나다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edm 유학원을 갔었을 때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되는 어학원을 설명받았었는데요. 그 중에서 저는 브이지씨 어학원을 선택했습니다. 왜냐면 그 당시에 제 예산에 가장 적절했던 학비였고요. 또 액티비티 스케줄을 봤는데 되게 다양하게 짜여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두 가지 이유로 브이지씨 어학원을 선택했습니다. 제가 생각한 브이지씨 어학원의 가장 큰 장점은 액티비티인 것 같아요.
왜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다른 활동 스케줄이 짜여져 있고, 어, 로키 산맥, 시애틀, 빅토리아 요런 여행도 다니고요. 또 하키, 농구, 축구 게임, 또 영화 보러 가거나 맥주 파티, 핫도그 파티 등 매일매일 엄청 다양해요. 매일매일 달라요. 그리고 요게 또 가성비가 좋아요. 학원에서 또 같이 가는 거다 보니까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고 가성비도 괜찮고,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만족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요 액티비티입니다. 또 이 주에 한 번씩 클래스 변경 신청이 가능한데, 클래스 변경 신청을 하면 거기 계시는 다양한 원어민 선생님에게 수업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고, 또 새로운 친구들을 계속 끊임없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월요일이랑 수요일에는 오후 수업이 있는데, 어, 듣기, 말하기, 문법, 또 뭐 보카, 아이엘츠 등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걸 오후 수업으로 선택해서 이동 수업을 해가지고 또 들을 수 있어요. 제가 생각한 이 단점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, 어, 저는 육 개월치 학원비를 한 번에 완납했거든요. 그게 조금 후회가 돼요. 왜냐하면 삼 개월은 브이지씨에서 또 삼 개월은 다른 어학원에서 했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, 또 여기를 다녀보고 나한테 잘 맞으면 연장을 하는 방법도 있었을 텐데 왜 내가 육 개월치를 한 번에 다 끊었을까 하는 그런 후회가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어, 학원 측에서는 이 주에 한 번씩 반 변경 신청할 수 있다고 공지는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쉽진 않거든요. 제가 처음에 여기 왔었을 때 배정받았던 선생님이랑 반이 너무 저한테 안 맞아서 진짜 힘들었었어요. 적응하는 것도 힘들고 시차 적응도 이제 막 하고 있는데 반까지 안 맞으니까 내가 여기 왜 왔지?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맞나? 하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학원 끝나면 울고, 학원 가기 전에 아침에 울고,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며칠 전에 반 변경이 승인이 돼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선택한 유학원과 어학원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렸는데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어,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 안녕!